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중 네 형제 중에서, 너의 형제 중에서, 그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모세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주여 예수 그리스도
너와 너의 자손들을 위하여 일으키실 것인데 너희는 그를 어떻게 하라? 들을지어다.
들을지니라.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여
자, 그럼 모세 이후로 일으켜질 그 전무후무한 그 선지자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이끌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할렐루야.
내가 가라사대, 예수님께서 가라사대 시작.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선지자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선지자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주여 길을 인도하시는 분
예, 길을 인도하는 사람이 선지자잖아요. 길을 인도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 죄 가운데 거하는 자들 막 책망하고 막 회개시키고 하나님의 주의 뜻대로 하나님의 법을 지켜 행하라.
아멘. 아멘. 아멘.
예, 강력하게 권고하고 구원 얻는 길을 막 제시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 아닙니까?
주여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모세와 같은 그 선지자로 오셨고 자신이 구원 얻는 길이다라고 대언하신 거예요.
주여 나는 길이요 생명이요.
자신이 구원 얻는 길이다라고 저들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없느니라.
그러니까 위대한 선지자요.
아멘.
선지자들은 구원 얻는 길이 있다라고 대언하고 지시하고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더 나아가서 자신이 길이다라고 구원 얻는 길을 제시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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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리요 생명이라.
아멘입니까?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멘. 없느니라.
없느니라.
아멘.
그래서 이 예수님은 땅에서 사시는 동안 모세와 같은 일을 행하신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주여, 주여.
선지자의 길을 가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선지자의 길.
아멘.
선지자의 길. 그래서 밤 늦게 찾아온 니고데모에게
주여.
뭐라고 합니까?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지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시면서 주님께서 요단강에서 침례 요한한테 뭘 받았어요?
주여. 침례를 주여.
침례 받았단 말이에요. 침례 받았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예, 그게 주의 뜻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의 뜻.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물속에서 일어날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 위에 임하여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임하시옵소서. 아멘. 아들이여 내 기뻐하는 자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셔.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잖아요. 그렇죠? 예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야.
아멘. 아멘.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례 요한 앞에서 침례받았단 말이에요.
아버지
그리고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는다.
예수님 자격을. 아멘.
그것을 미리 샘플로 자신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그게 선지자야.
아멘.
그래서 선지자의 옛날 이름은 뭐라고 그랬어요? 선견자라고 했잖아. 선견자. 미리 구원 얻는 길을 보고, 그죠? 구원 얻는 길을 미리 본 자들이에요.
예언한 자.
예. 그 선지자들은 그 길을 이제 예비하는 사람들이고 대언하는 사람들이고, 구원의 길이 여기 있다라고
아멘. 아멘. 예수님.
지시하는 사람이에요. 지시하는 사람. 그러니까 구원의 길이 여기 있다라고 주님께서 선지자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있어서 유일한 메시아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 메시아, 헬라어로 그리스도, 똑같은 의미인데 무슨 의미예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 기름을 부음을 받은 자들은 누구? 선지자, 제사장, 왕 외에는 없어요.
주여.
선지자, 제사장, 왕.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이 누구라는 것을 드러내신 거야. 구원의 길이 있다. 그 길이 곧 누구다? 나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생명이다. 아멘.
라고 그냥 그 길 자체라고 선포하신 분이십니다.
시대다.
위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선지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원 얻는 길을 제시하셨고 모본이 되어 주셨고 그 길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가 되게 하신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려야 됩니다.
아멘.
아멘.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는 또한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제사장으로.
아멘.
우리에게 있어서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
하나님 예수시라.
예. 그러니까 죄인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 그러니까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가려면은 뭐가 있어요?
시장
휘장이 있어요. 휘장을 <laughs> 자기가 일부러 열고 들어가요? 그랬다가는 그냥 불이 나와서 죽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나 갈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입니까?
바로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지금의 구약시대라면 하나님의 거룩한 하늘 지성소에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어.
예수.
아니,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 앞에 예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성소에 하나님의 임재를 받는 날에는 죄인들은 다 그냥 불로 쳐서 죽어요. 돌로 쳐서 죽어요. 하나님의 그냥 심판이 그냥 즉살에 즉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자신이 제물이 되으시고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하늘 지성소에 자신이 직접 들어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뭐가 되신 거예요?
아멘.
중보자가 되신 거예요. 제사장 중보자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사장이 없이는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
오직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래서 성경에서는 디모데전서 2장 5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도 한 분이시니,
주여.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죄로 인해서 갈라졌잖아요. 그 누구도 사람들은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선한 일을 하고 종교를 가지고 있고 과학을 발전시켜서 산산뿌리를 100개를 <laughs> 씹어 먹어도, 예, 뭐 DNA를 아무리 바꿔서라도 죽지 않는 그런 사람이 없어. 갈 수가 없어.
아버지.
그 예수님께서 자신이 길이 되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곧 길이라고 하셨잖아요.
아멘.
중보자가 되어 주셨어요.
사랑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시하신 내가 길이다라고 하시는 그 선지자의 가르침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입니까? 예, 아멘입니까?
아멘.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뭐가 되십니까? 메시아 그리스도 왕이 되신다. 왕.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 기름 부음 받잖아요. 자, 어린 양이 그들을 이기시리라. 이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만주의 주요 뭐라고요?
만왕의 왕.
만왕의 왕이라.
아멘.
19장 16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백마를 타고 지상에 재림을 하실 때 그 옷에 만왕의 왕이다라고 써져 있어요.
주여. 아멘.
그리고 그의 다리에 만왕의 왕이라고 쓰여져 있어요. 그것을 사도 요한이 봤어요. 환상 가운데서 봤단 말이에요. 아, 어린 양이
주여.
하나님 우편에 있는 아들 하나님 정도가 아니라, 아, 만왕의 왕이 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구나.
만왕의
환상으로 본 환상으로. 예? 그래서 그와 함께 하는 자들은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았으며 신실한 자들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앞서가시니 우리들도 함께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그러니까 주님께서 왕이 되셨다라는 거, 왕으로 기름 부으셨다는 것은 이제 죄와 사탄 사망 권세가 다 깨지고
주여 이기는 자가 되게 사명 아멘.
주님께서 십자가로 박살을 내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주여. 아멘.
완전히 이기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한 모양 혈육에 함께 속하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잖아요.
주여.
그러니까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고 누구를? 마귀를 없이 하시며, 마귀를 없이 하시며, 그죠?
아멘. 주여.
십자가에서 마귀가 예수님의 뒤꿈치를 물었지만은 다 소용없어. 예수님을 죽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도구로 예수님을 죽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망 권세, 그 사망을 붙들고 있는 약한 사단의 권세를 다 머리를 어떻게 했어요?
주여. 밟아서.
창세기 3장 15절 머리를 부셔버리리라. 그 권세를 부셔버리리라.
아멘. 주여.
사망 권세를 다 깨트려 버리리라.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아멘.
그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충만히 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다.
충만히 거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도 뭐가 되라? 나처럼 모세가 되라는 거예요.
주여.
선지자가 되라는 거예요.
아버지.
나처럼 아론이 되라는 거예요. 제사장이 되라는 거예요. 예? 나처럼 왕이 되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보니까요, 민수기 11장에 보니까 너희가 다 뭐가 되기를 원하노라?
주여. 선지자가 되기 원하노라.
선지자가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선지자가 되기를 원하. 여러분들이 선지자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주여.
선지자 되기를 원한다. 선지자 뭐 하는 사람? 여기에 뭐가 있다? 구원의 길이 있다라고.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라고.
아멘. 아멘.
대언하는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열릴지어다.
아멘. 너희도 이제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뭐가 될지라?
아멘. 제사장이 될지어다.
제사장이 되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거룩한 이 제사장의 직무는 어떤 직무예요?
주여.
로마서 15장 16절에 보니까 이방인을 제물로 바치는 복음의 제사장 직무라. 이방인을 제물로 바치는 복음의 제사장 직무.
주여.
그러니까 이방인은 하나님을 떠나 있는 자들이 이방인들이에요.
주여.
그렇죠? 이 복음을 모르는 자들이 이방인들이에요.
아멘.
그들을 전도해서 교회 앉혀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런 사람들이 복음의 제사장이란 말이에요. 복음의 제사장.
아멘.
우리가 복음의 제사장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집에서 이렇게 제물로 주님 앞에 섬기잖아요. 제물을 드려서 주님을 섬기잖아요. 우리도 이방인들을 데려와 주님 앞에서 제물로 드리는 복음의 제사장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1장 6절에 보니까 우리를 뭐로 삼으셨어요?
왕들.
왕들과 제사장들로 삼아주셨대요. 그분께 영광과 권세가 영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예수님께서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만주의 되시고
할렐루야. 복음의 제사장 직무, 이 선지자의 직무를 잘 하는 자들에게 열 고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왕의 권세를 허락하신다.
아버지. 네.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아멘.
아멘입니까? 예, 왕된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
아멘.
왕된 권세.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이 왕은 어떻게 하는 자예요? 왕은 뭐 하는 자예요? 왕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하고 개혁하는 자예요.
지배하는 자
개혁하는 자. 그렇죠? 고치고 개혁하는 자란 말이에요.
주여.
고치고 개혁하는 자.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 보면 마귀가 다 지배하고 있어. 그냥 정신적으로 막 히스테리, 막 정신적인 질병, 우울증에 그냥 막 온갖 그냥 이 막 심령이 막 환상을 보는 게 아니라 더러운 영꿈을 꾸잖아요.
주여.
마귀가 나타나서 막 귀신을 보는 사람들도 있어. 귀신.
아버지.
주여. 우리 장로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 버스 타고 가는데 <laughs> 귀신이 나타나가지고 문 열고 나갔대.
주여.
실제로 귀신을 보신 거야. 네? 근데 지금 이 청소년들이요, 맨날 이 유튜브 하고 맨날 자기 취향 그것만 보고 있잖아요.
아버지.
밤에요, 밤에 꿈을 귀신을 본대잖아. 그 귀신이 그냥 맨날 찾아온대.
주여.
청소년들이 이 귀신에 막 사로잡혀 있어. 아니 정신적으로 지금 막 질병 가운데 있어요. 조상 숭배에 빠져 있어요. 왜 음란에 빠져 있어요. 포르노에 빠져 있어요. 악한 짓에 다 빠져 있어요. 다 이게 마귀가 집어삼킨 거야. 마귀가 집어삼킨 거라고.
주시어 자비하소서.
그러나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왕으로 삼아 주셨으니 예수님처럼 어떻게 해야 돼?
아멘. 주여.
사단을 어떻게 해야 돼?
물리쳐야.
예수님께서 박살내신 것처럼 우리도 사단의 권세를 박살을 내야죠.
아멘.
어떻게 박살을 냅니까?
주여.
마귀여 물러가 주시옵소서. 이래 되겠어요? 예.
예수.
마귀여 지금 좀 떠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가! 그래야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할렐루야.
아멘.
예? 떠나갈지어다. 어?
아멘.
모든 묶음을 풀어놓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 강력하게 외쳐야 돼. 어떻게?
아멘.
떠날지어다. 다 같이 떠날지어다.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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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묶음을 풀어놓고 떠나갈지어다.
모든 묶음을 풀어놓고
모든 묶음을 풀어놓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아, 강력하게 외쳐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강력하게.
할렐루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어떻게 하겠다?
피하리라.
피하리니. 아멘.
아멘.
왕된 권세가 있는 자들 앞에서는 마귀가 꼼짝을 못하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왜냐하면 우리 안에 누가 계시기 때문에?
아멘. 예수 그리스도.
크신 왕왕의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악한 자는 너희를 만지지도 못할 것이니.
아멘.
성경에 기록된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는 이제 승천하셨잖아요. 승천하셨잖아. 그러나 우리 안에는 뭐로 오셨어요? 성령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성령으로.
아멘.
자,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어떻게 한다?
나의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저도 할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 예, 제사장, 왕으로서 이 3대 사역을 하셨던 것처럼, 예, 나의 하는 일을 우리들도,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들도 할 수 있을 것이고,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아멘. 믿습니다. 아멘. 큰 것도 할 것이다.
아멘입니까?
아멘.
예수님 땅에서 12 제자를 섬기시고 3년 반 동안, 그죠? 12 제자를 세웠어요.
주여, 주여,
근데 그 중에 하나는 마귀였어요.
주여 가로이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보니까 12명만 계시니까 그 이상으로도 할 수 있다.
주여.
성경에 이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아멘.
더 큰 교회로 우리가 발돋움하여 우리 이천 땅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삼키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의 가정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삼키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통해서 왕된 권세가 강력하게 그 지배력이 확장되고, 아멘, 모든 땅을 다 사로잡아 하나님께로 드리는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잘 감당하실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이 3대 사역이 우리 안에 있단 말이에요.
주여. 아멘.
3대 사역이 있어요. 이게 우리가 행해야 될 마지막 때 가장 중요한 3대 사명이요. 3대 사명.
주여.
그런데 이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까먹는지 아세요? 어떻게 까먹을까요? 어떻게 까먹을까요? 선지자, 제사장, 이 왕의 권세는 다 뭐로 하는 거야?
혓바닥.
입으로 하는 거야. 혓바닥. <laughs> 입으로 하잖아요. 그렇죠? 예. 입으로 하는 일이에요. 입으로. 근데 죽고 사는 것이 뭐에 달려있어요? 혀의 권세에 달려있는 거잖아요.
혀에 있어요. 아버지.
죽고 살리는 것이 누구한테 달려있어요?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다.
아멘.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둔다.
그대로 거두나니.
그 열매를 먹으리라 그대로 거둔다.
주여.
그러니까 이 왕과 제사장 선지자의 권세를 행할 성도들이 교회 안에서는 은혜 충만해서 왕, 제사장, 선지자로 보여.
아버지 믿습니다.
근데 문을 열고 나가면은 그 입으로 왕, 제사장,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 뱀의 혓바닥 날름날름 내면서 악담을 하고요.
아까워.
악담을 하고 아주 섬기는 데 있어서 인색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만 최고인 줄 알아.
주여.
자기 자신만 구원받은 줄 알아. 성경 신약에 보니까 누가 있어요? 디오드레베가 있어요. 디오드레베. 디오드레베처럼 산다는 거예요. 디오드레베처럼. 그래서 이 왕의 권세가 쭉 빠져요. 왕의 권세가 내 안에서 쭉 빠지면 그 빈자리에 누가 들어와요?
마귀가
마귀가 들어오잖아요. 마귀가 7배 더 강한 마귀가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아버지.
선지자의 권세가 빠지고요. 제사장의 권세가 쫙 빠져요. 그럼 그 안에 귀신이 차고 들어오는 거예요. 귀신이 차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귀한 하나님의 은총을 여러분의 혀로 망치지 마세요. 아멘입니까?
아멘.
강단에서 모든 성경은, 예? 교훈과 모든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성경을 가르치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뭐가 나와요? 말씀을 통해서 이 책망하는 말들이 나올 수 있어요.
주여.
그러니까 악역은 내가 할 테니까. 예? 악역은 내가 해요.
주여.
왜냐면 이 책망이 없으면 너희들은 뭐라 했어요? 사생자라.
사생자.
사생자. 하나님의 법을 떠난 사생자. 이거 하나님의 관심이 없어.
주여. 주여.
예. 근데 하나님의 아들들에게는 책망이 있어요. 그러나 그 책망을 달게 받아들이고 인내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열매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여러분들은 사랑하며 사는 분들이 되시길, 할렐루야.
아버지.
그 입으로 섬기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 입으로 격려하고 세워주고, 할렐루야, 은혜를 끼칠 만한 그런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그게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아버지.
살리고 죽이고 하는 권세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주여.
아시겠습니까? 자, 이 권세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한 3분짜리 영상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불을 좀 꺼주십시오.
주여.
이 영상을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ออกมานี่เลยนะไอ้ขี้ขโมยไหนดูสิเอาอะไรไปออกมานี่เอาไปทำอะไรเนี่ยฮะถามว่าเอาไปทำอะไร เอาไปให้แม่
เดี๋ยวเจ๊แป๊บนึงแป๊บนึงแป๊บนึงแม่ป่วยเหรอ
อย่าทำอย่างนี้อีกนะ
หมวยเกาเหลา จอนั่งเลยครับนั่งเลย
ป้า
จัดไป อ้าวสั่งมาเร็วต่ออะไร
선지자와 제사장과 이 왕의 권세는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주는 것이.
주는 것입니다. 주는 것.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입으로 좋은 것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손으로 좋은 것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음으로 좋은 것을 베푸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뿌리는 대로 반드시 거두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할렐루야.
주여.
우리 여기 그 맑은 소리 음악실 이렇게 가면은 이제 이렇게 레슨 받으러 오는 이제 아이들이 있어요. 아이들 한 3명 있는데 이렇게 드럼도 배우고 기타도 이제 배우고 막 이렇게 노래도 배우고 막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지금 5학년인데 걔네들한테 지금 원장님이 막 뭐야 과자도 사주고 밥도 사주고 그 뭐야 그 중국 음식점 무슨 마라탕도 사주고 막, 아니 받은 거 있잖아요. 이게 받은 거 이게 뭐라 그래, 강습비 받은 거 가지고 다 쓰고 있어. 주여 돈을 언제 버나 몰라. 그런데 그렇게 다 애들 다 먹인단 말이에요. 먹여. 그 먹여놓고 계속 교회 와라. 교회 와라. 우리 교회 와라 하고 계속 우리 같이 여기서 세상 노래만 배울 게 아니라 그것만 기타로 연습하고 드럼만 칠 게 아니라 찬송도 좀 배우자.
아버지.
찬송도 좀 배우고 우리 교회 가서 특송하자고. 특송하자. 이렇게 꼬시고 있어 지금.
아멘.
<laughs> 그 입으로 사랑을 주고 그 손으로 사랑을 주고 그 지갑으로 사랑을 주고.
주여. 아멘.
할렐루야. 반드시 뿌리는 대로 거두고요. 그 어린 아이들이 커서는 뭐가 될지 누가 압니까?
아멘.
할렐루야.
주여.
얼마나 큰 인물들이 될지 누가 압니까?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뿌리는 대로 거두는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왕권세, 제사장 권세, 선지자 권세 우리 모두가 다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아멘.
줄 때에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30배, 60배, 100배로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너희는 나의 하는 일을 할 것이요 내가 하는 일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아멘.
무엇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더 큰 일도 행할 것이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입으로만 우리는 오늘 앉아서 그냥 말씀으로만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론 말씀을 듣는 것, 예수님 믿고 말씀을 듣는 것 중요해요. 그것도 하나님의 일이라고 지난주에 배웠잖아.
아멘.
그런데 계속 말씀만 듣고 행동으로 일하는 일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 그거는 야고보가 말했습니다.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행하지 않는 자들은 너희 자신들을 속이는 거라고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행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마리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이 오시니까 그 무릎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걸 아주 주님께서는 좋은 것을 선택했으니, 그죠? 그 상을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항상 주님의 무릎 아래에서 말씀만 들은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의 죽음 장사 부활을 예비하기 위하여, 예? 순전한 나드 한 근 그 옥합을 긁게 해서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붓고 머리칼로 발을 닦았잖아요.
주님의 장사를 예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향유 옥합이 노동자의 1년 품삯이야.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만 그냥 듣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말씀을 들었으면 입으로, 손으로, 마음으로, 지갑으로 베푸시고 나누실 때 하나님께서는 큰 일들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이루시고 모세와 같은 선지자들을 이끌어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한번 이 시간 기도하시면서 주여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또한 내 자신이 주님 앞에서 왕, 제사장, 선지자의 권세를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입니까? 같이 이 시간 함께 찬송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주여.